음, 그거 갖고 가기만 해봐. 은아티비. 안녕하세요, 은아티비 소피아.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
오늘은 돼지 언박싱. 와!
드디어 일 년이 된 십일월 일일입니다. 오늘은 돼지 멱 따는 날.
와! 얘는 와!
내 통장에 돈 생기는 날.
아, 얘는 십일월 일일생인데 얘는 삼월 칠일생이에요.
나보다 생일은 빠르네.
돈이 많죠?
나보다 몸값이 비싸네. 이거 얼마냐?
언니가 더 비싸.
아니, 옷값으로, 아니다.
언니가 더 비싸, 몸값은.
그러네. 저희 돼지 멱단 날은 매년 십일월 일일인데요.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 주기로 까가지고 돈 얼마나 모았는지 보는 건데, 우리 소, 우리 소피아는 몇십만 원씩 매일 모으고요. 제 목표는 삼만 원? 저번에 얼마였지?
오만 원이 안 됐나?
아, 이번 목표 오만 원. 근데 여기서, 여기서 어차피 소피아 거 만 원 까이면 한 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시잖아요. 아, 저는 한 삼십만 원만 넘기도록 노력해볼게요.
넘기고도 남을 것 같다, 진짜.
<laughs> 아니야, 삼십만 원 넘, 넘겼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아니, 위쪽까지 깎아.
자, 누구 거부터 하나요?
제 거요!
자, 제 거부터 합시다.
어?
노잼.
아, 맞다. 엄마 것도 있지, 엄마 것도. <laughs>
아, 서운해. 내 건 껴주지도 않고.
빨리 줘, 빨리 줘.
걔는
언니가 까자, 이거.
내 거보다 비싸 보이는데?
아니, 돼지가 아예, 제, 돼지 가르, <laughs> 절단 중.
돼지 절단,
결단하는 날.
그 돼지.
멱살 할 때 그 멱 아니었어?
근데 그쪽이 맞긴 한데 어차피 죽이는 거니까.
어! 깜짝아!
어?
뭐라? 뭔가 방향이 이상한데?
어?
어?
그, 돼지 다시 살림, 합체. 약간 스프링 형식으로 노려봤어요.
언니, 누가 지폐 세고 누가 동전 셀래?
아, 내가 지폐 셀게.
내가 지폐 셀게.
자, 여기.
어? 오백 원 꽤 많다, 엄마?
돈 세면서 느끼는 거, 은행 일 나 정말 못하겠다.
팔천오백. 오백 원만 원 팔천오백이야.
만 원 한참, 한 이만 원 되겠는데? 자, 저희 어머니께서 저금통에 넣으셨던 돈은 이만 삼천백이십 원이고 저보다 많이 내죠. 저는 어머니 넘는 거 목표로 하도록 하겠고요.
아, 저도 어, 언, 저는 언니 넘는 걸 목표로 할게요.
나 얘 싫어.
나도 싫어.
아니, 왜? 찡긋.
제 걸 열 때 단점이 하나 있는데 예원 만 원, 십일월 이십칠일 실수. 이거 넣은 날 울었죠?
네.
저희 아버지께서 써주셨는데 일단 잘라봅시다.
<laughs>
제 거는 그렇게 위에까지 안 차 있어서 위에 잘라도 돼요.
나 가난해. 나 지금 오만 원 안 돼, 이거.
난 안 가난해.
예원이가 오늘 치킨 시켜준대. 봐주자.
그래.
네? 내가 언제?
근데 생각보다 지폐가 꽤 있어서.
열 장 더. 내가 오백 원짜리 사야지.
물론 저기에 견줄 바는 당연히 안 되지만. 어?
사서?
치킨값 나오겠다.
어, 오!
오! 오!
우와, 치킨값이 나오네.
오! 난 이것도 힘든데 은행 직원 어떻게 일하는 거야?
아니야, 그거 뭐, 맞아.
기계가 해.
그냥
아, 그래?
전부 기계가 해.
기계가 세죠. 그래, 뭐 기록하고 이런 것만 컴퓨터로 하는 거 아니야?
지폐도 기계가 해.
아, 그래.
기계가 이걸 꺼내주진 않지 않을까?
<laughs> 그걸 꺼내주진 않아.
어, 내 친구다! 내 친구!
한 장 더 있어.
치킨값 나왔네. 언니가 쏘는 거야?
그럴 리가.
음, 내가, 내, 제 친구예요, 제 친구.
저, 지금 십만 원이 보이는데, 저. 수령식 이 돈은 이천이십일
일 년.
년 십일월 이십칠일 당신께서 실수로 넣어 눈물을 흘리는 바람에 내 돼지에 들어간 돈이므로 당신께 이만 원을 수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치킨값은 나오겠는데? 우와, 일 년 모으면 치킨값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도 모아보세요.
나는?
어, 치킨 몇 마리 값인데 지금. <laughs> 조용히 해, 니는. 저렇게 모으시면은 <laughs> 가능할 것 같아요.
집 삽니다. <laughs> 미니의 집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용돈으로만 이렇게 모은 거잖아요. 얘 나중에 만약에 회사 같은 데 취직해서 이렇게 모으잖아요. 집 금방 살 것 같아요. 만 원짜리 두 개,
음.
오천 원짜리 한 개, 천 원짜리 열일곱 개.
오백 원짜리 여섯 개, 백 원짜리 사십일 개, 오십 원짜리 네 개, 십 원짜리 열다섯 개.
그래서 가격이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살 때 그거 아니에요?
제 몸값이, 아, 제 돼지의 몸값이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이에요. 진짜 오만 원 딱 안 넘었다. 애매하게.
찡긋.
자, 이제 저희 귀여운 소피아의 귀여운 돼지의 멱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부터 딸게요. 잘 잘랐다.
와, 완전 잘 잘랐다. 언니가 천 원짜리 셀래? 아니면 나머지 셀래?
아니, 나머, <laughs> 비슷할 것 같은데? 아니, 나, 어, 아이씨, 모르겠다. 어, 천 원짜리 세볼래.
신사임당.
와, 대박이다, 얘. 돈 뭉텅인데? 나 이거 봤어, 오징어 게임. 그, 돼지 저금통에 그 오만 원짜리 가득 있는 거, 그거.
두 장, 신사임당 두 장.
잘라봤어, 몇 개. 이게 뭐야? 이게 그거는 진짜 오징어 게임 황금색이나 먹다가. 아, 맞다. 내가 천 원짜리만 세고 니가 나머지, 잠깐만, 천 원짜리가 여기 더 많아 보이냐, 왜?
<gasps>
오십 될, 사십은 될 것 같아, 솔직히.
열둘,
너는 얼굴과 돈 빼고 모든 게 귀여운 아이구나?
열아홉.
씹혔어.
어, 나 원래 좀 귀여워.
얼굴이랑 돈 빼고.
개수를 말씀드릴게요. 오만 원짜리 두 장, 만 원짜리 스물아홉 장, 오천 원짜리 열한 장, 천, 천 원짜리는 구십일 장, <clears throat> 오백 원짜리 아홉 개, 백 원짜리 사십삼 개, 오십 원짜리 여섯 개, 십 원짜리 여덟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거 갖고 가기만 해봐.
내가 이미 먹었어.
그래서 총 금액이 오십사만 오천백팔십 원입니다.
작년보다 많은 거지.
작년보다 훨씬 많다.
비교가 안 되지, 작년이랑.
작년이랑 비교가 되긴 하는데.
난 예원이랑 비교가 안 되고.
찡긋.
이제 십일월 일일 됐기 때문에 돼지 저금통을 깠잖아요. 그럼 새로운 돼지 저금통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귀엽고 깜찍한 돼지 저금통들을 준비했습니다. 돼지 저금통 밑에 발바닥에다가 날짜 십일월 일일을 적어줄 거고요. 또 내년에 다시 한 번 더 돼지가 쓱싹 되는 날이 찾아올 겁니다.
저부터 이름을 쓰다, 이름과 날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 한 입 베어물면 내게 되지 않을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즐거운 돼지 저금통 까는 시간을 가졌는데 소피아가 금요일날 족발, 닭발, 수육, <laughs> 국수, 치킨을 시켜준다 해서 너무 기쁘고요.
내가 언니! 아니에요, 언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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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즐거웠으면 된 거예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